반갑습니다. 달인 김정호입니다. 오늘은 2025년 11월 27일 제주에서 부산으로 가는 중에 해남 출신 델롬의 주인공이죠. 미스 김 도전 꿈의 무대 12월 17일 2승에 도전합니다. 그래서 지상으로부터 약 4232m 위에서 달인 좋은 기운과 모든 신들의 좋은 기운을 받아서 꼭 반드시 5승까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, 앞집, 뒷집, 옆집, 담배가게, 치킨가게, 횟집 아저씨, 이발소, 목욕탕, 헬스장, 골프장, 아는 사람들 모두 모두에게 델롬의 주인공 미스 김 반드시 5승할 수 있도록 정말 투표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제주 날씨는 굉장히 흐렸습니다. 그런데 4322m 하늘 위에서는 좋은 기운을 드리기 위해서 날이 화창해졌습니다. 미스트롯 3 출신의 미스 김 잡았던 손 꼭 잡아주시고 여러분의 좋은 기운 듬뿍 주시기를 기원합니다. 대한민국의 트로트를 완전히 지금 바꿔놓고 있는 미스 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. 지금까지 달인 김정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Have a nice day. 그리고 운빨 엔터테인먼트 박진복 대표님 이하 전 직원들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. 대박나시기를 기원합니다.